플레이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 디렉터 알라논입니다. 무더위가 서서히 다가오는 6월 조심스럽게 인사드립니다. 최근 여러 소식들로 인해 피로감과 실망이 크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개발톡에서는 다가올 7월 업데이트 소식을 구체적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더 나은 방향을 향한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지금까지의 우려를 덜어드리고 플레이어 여러분이 다시 마비노기 영웅전에 기대를 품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본격적인 업데이트 소개에 앞서 이 말씀은 꼭 제가 직접 드리고 싶었습니다. 조금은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하게 되어 다시 한번 송구스럽지만 6월로 예정되어 있었던 오케스트라 공연이 취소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공지로 안내드리며 여러 설명을 드리긴 했으나 이유를 막론하고 저희의 부족함이었습니다. 전해주신 질책은 하나하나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플레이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에 대해 보다 깊이 고민하겠습니다. 7월로 예정된 여름 신규 레이드 전투 소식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전투는 노스폴의 부사령관 루시안과의 일전으로 준비했습니다. 루시안은 시즌4 에피소드 4에서 노스폴의 영주이자 기사단장이었던 로메르의 젊은 부관으로 스토리상에서 처음 등장한 바 있는데요. 불합리한 명령에도 왕성에 대한 충성을 지켰던 로메르와는 달리 루시안은 로메르 개인에 대한 충정이 더 돋보였던 인물이었죠. 에피소드 9에서 에녹과의 조우로 어떤 일을 겪게 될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그 결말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루시안은 두 자루의 검을 사용하여 자신을 돌보지 않고 무자비하게 플레이어와 맞서 싸웁니다. 다양한 연속 공격과 화려한 스킬을 활용해 부사령관이라는 명성에 걸맞는 전투 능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짜임새 있는 phase 구성으로 전투에 만족하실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동안 완성도를 더욱 높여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실 7월 최고 레벨 확장 소식과 이를 중심으로 개편될 성장구조 및 파밍 컨텐츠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에피소드 11 이후 내부에서도 정말 많은 논의와 검토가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뤘던 키워드는 바로 성장에 따른 보상이었습니다. 스펙을 올려도 의미가 없다.
무언가를 투자해도 그만큼 돌아오지 않는다. 이 두 가지 피드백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 가장 많이 들었던 목소리였습니다. 이번 최고 레벨 확장을 통해 그런 의견에 꼭 응답하고 싶었습니다. 이에 이번에 최고 레벨 확장에서는 실제로 체감하실 수 있는 개선에 집중했으며 그 주요 내용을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붉은 달 지역 전투는 이제 보통과 어려움 두 가지 난이도로 분리할 예정입니다. 보통 난이도는 이루산 빠른 전투 기준 입장 제한이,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스랭 빠른 전투 기준 입장 제한이 적용됩니다. 특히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힘이 주입된 재료의 완제품이 드랍되도록 설계했습니다. 빠르게 성장한 후 진짜 성장을 위해 확실하게 파밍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긴 셈인데요. 이를 통해 성장에 대한 보상을 명확하게 체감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파티 플레이 대신 혼자만의 플레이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동안은 싱글 모드의 비효율성 때문에 선택지로 고려하기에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싱글 난이도에서 이블 코어 수급량을 대폭 상향할 예정입니다. 물론 파티를 구성해 함께 진행하는 전투 플레이가 가장 높은 효율을 보이는 점은 이전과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천천히 성장해 나가고 싶으셨던 분들도 이제는 마비노기 영웅전을 보다 편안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향으로 개선을 시도했습니다. 기존 레벨 확장과는 달리 이번에는 최고 레벨 확장 이후에도 아르드리 구간이 일반 전투가 아닌 레이드 형태로 유지됩니다. 또한 아르드리 지역에서도 코어 부스트를 사용할 수 있으며 5랭크 인챈트 드랍률이 4배 상향됩니다. 구간별 파밍 구조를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르나 지역은 4랭크 인챈트와 고급 강화의 비약을 중심으로 파밍하도록 설계했으며 봉인된 힘 파편과 전승의 힘 파편 역시 아르드리와 오르나 지역에서 주로 획득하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와드네 지역에서는 고급 정령석, 장비 및 액세서리 제작 재료, 4랭크 인챈트 스크롤을 주로 파밍하게 되고 이전 지역보다 높은 수준의 골드도 함께 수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되는 125레벨 구간은 3랭크 인챈트, 최상위 장비 및 액세서리 재료, 더불어 골드의 주요 수급처로 구성됩니다. 이처럼 아르드리부터 125레벨 신규 구간까지 각 구간의 역할을 보다 명확하게 분리하고 플레이 상황에 맞는 파밍 루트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구조화했습니다.
레벨 확장 이후에는 오르나 세트가 보급 장비로 지급됩니다. 무기와 방어구는 기존의 아르드리 장비 대비 스탯 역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12강화 중간 옵션에 연마된 장비로 제공되며, 모든 장비에는 6랭크 인챈트 스크롤의 능력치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추가 보급품 없이 직접 파밍해야 하지만 주간 레이드나 코어 부스트 등에서 쉽게 획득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오르나 장비의 강화 확률과 실패 보너스도 상향 조정됩니다. 15강 무기 성공률은 25%로 상향되며 실패 보너스도 기존 10회에서 5회로 조정하여 보다 빠른 성장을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여신의 은총도 이번 업데이트에서 다시 부활합니다. 다만 새롭게 개선된 여신의 은총은 현재 전투 환경에 맞게 조정된 방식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코어 부스트 플러스 전투 성공 조건을 만족할 때만 포인트가 누적되는 구조이고, 전투 난이도에 따라 누적 비율에도 차이를 두었습니다. 일반 난이도 및 싱글 모드에서는 2%, 히어로 플러스 모드에서는 4%, 그리고 120레벨 이하 전투에서는 더 높은 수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코어 부스트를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여신의 은총 포인트를 쌓을 수 있게 된 것인데요. 그 자체로도 의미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외에도 플레이 가이드와 기간 미션 보상 등도 전체적인 방향성에 맞춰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번 최고 레벨 확장이 단순히 레벨만 오르는 업데이트로 느껴지지 않도록 기존보다 각별히 신경 써 준비했습니다. 스펙이 오르면서 더 많은 컨텐츠에 도전하고 그에 맞는 보상도 확실하게 누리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장비 성장에 필요한 시간은 과감히 줄이고 더 짧은 시간에 더 큰 성취를 느끼실 수 있도록 파밍 스트레스도 지속적으로 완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들려주시는 생생한 피드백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오프라인 행사에서 캐시백 이벤트의 대안으로 안내드렸던 마일리지 상점은 8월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상점이 선보이는 시점에 맞춰 2025년 1월 1일부터 해당 시점까지 구매한 아이템 내역에 대해서는 마일리지가 소급 적립될 예정입니다. 오픈 시의 상품 구성도 한창 준비 중인데요. 신규 아바타로는 남성용 루더렉 아바타, 여성용 요르드라 아바타, 그리고 공용으로 착용하실 수 있는 요르드라 등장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건의해 주셨던 의견을 참고하여 기존 캐시백으로 교환할 수 있었던 일부 아바타도 재판매되며 캐릭터 전용 헤어도 같은 성별의 모든 캐릭터가 사용 가능한 형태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인챈트의 룬, 프리미엄 플러스 강화의 룬 등의 아이템도 마일리지 상점에서 함께 제공됩니다. 구매 계획을 미리 세우실 수 있도록 구성 아이템의 정확한 품목과 가격 정보는 7월 중 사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8월에 업데이트되는 이번 마일리지 상점은 2025년 12월 31일까지 구매한 아이템에 대해서 마일리지 포인트가 누적되고 2026년 1월까지 운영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외에도 여러가지 다양한 혜택을 함께 누리실 수 있도록 영웅 패스의 개선이나 골든타임 이벤트들도 함께 준비 중이니 다가올 여름 업데이트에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11월 시공간 왜곡 헬모드 개발 상황은 7월 말 정도에 개발자 노트를 통해 중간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여름 업데이트를 통해 내실을 다지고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더욱 집중하고자 신규 캐릭터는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쉬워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더 나은 플레이 경험을 드리기 위해 그만큼 이번 레벨 확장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월 업데이트가 플레이어 여러분께 의미 있는 변화로 다가가길 진심으로 바라며 앞으로도 소중한 의견 많이 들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11번째 개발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